일진 징징이.
징징아, 이 시국에 마스크 써야지.
썼잖아, 씨벌년아.
<laughs> 병신아, 그런 수염으로는 안 돼. 하긴 너 같은 새끼는 코로나 걸려서 뒤져도 싸지. <laughs> 코로나? 입으로나? 올 때 말아나. <laughs>
아이 씨벌년아.
나의 최첨단 기술로 만든 어항이야. 코로나는커녕 개미 새끼 한 마리도 침투 못하지. <laughs> 하, 이거 천만 원짜린데. <laughs> 무서워 징징아, 깨지면 어떡하지?
씨벌년아 됐냐? 이제 걱정 없지?
카페 매니저 징징이.
평소 유당불내증을 앓고 있는 또도가스가 커피숍을 찾았습니다.
허니 브레드 주세요. 만들기 귀찮아 싫어. 그럼 화이트 블루베리 프라푸치노 주세요. 그건 설거지해야 되잖아. 더 싫어. 그러면 그냥 아메리카노 처먹어 이 개새끼야. 싫은데? 그럼 나가!
피자 배달부 스폰지밥.
네?
집게리아에서 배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엥? 콜라는요?
무슨 콜라요?
콜라 주기로 했잖아요.
배달 목록에 콜라 없었는데요.
배달 천국에 리뷰 이벤트 참여한다고 했는데 내 콜라 어딨냐고요?
아, 저희 직원 중에 코 길쭉한 병신 새끼가 있는데 걔가 실수했나봐요.
라떼 시켰는데 아메리카노 나왔어요. 난 아메리카노밖에 주문 안 받는데 뭔 라떼야 이 개 병신 새끼야. 당장 다시 가서 가져와요. 리뷰 좆같이 쓰기 전에.
죄송한데 그냥 처먹으면 안 될까요?
콜라 내놔! 내놔 이 씨벌년아.
그래? 알았어, 줄게 이 씨벌년아.